이십 킬로미터 사 분 오십사 초, 한 시간 오십삼 분 사십 초. 자, 아침 운동 나와 있습니다. 비씨에이 한 스푼 먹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나 아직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가 넘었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는데 하늘에 구름이 있어서 달리는 데는 부담이 없겠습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있고요. 지금은 공기가 시원합니다. 자, 처음부터 선택 좀 하겠습니다. 자, 가자. 일 킬로미터 육 분 사십팔 초, 이 킬로미터 육 분 십삼 초. 벌써 해가 올라왔습니다. 삼 킬로미터 오 분 사십이 초. 이제 땀이 나고 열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금씩 부담스럽습니다. 삼 킬로미터 지점부터 그렇습니다. 운동을 <laughs> 좀 더 일찍 나와야 됩니다. 다섯 시 이전에 나와야 됩니다. 오늘은 한 시간 늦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동 출발 시간 다섯 시가 적당할 것 같아요. 사 킬로미터 오 분 삼십일 초. 하늘에는 해가 떠 있지 않은데요. 그렇지만 그늘로 지날 때가 훨씬 더 시원합니다. 해가 부담스럽습니다. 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구 초. 아, 바다 시원합니다. 햇살이 너무 위에 올라왔습니다. 육 킬로미터 오 분 십삼 초, 칠 킬로미터 오 분 이십 초. 달맞이 언덕 올라와 있습니다.
팔 킬로미터 오 분 오십 초. 달맞이 언덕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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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달맞이 언덕 정상. 아, 아, 힘들어. 아, 가자. 구 킬로미터 칠 분 칠 초. 자, 이제부터 내리막입니다. 아이고, 재밌다. 달리기가 수월합니다. 확실히 내리막. 송정고개 올라갑니다. 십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 송정고개 다 올라왔습니다. 내려갑니다. 한 시간 일 분 삼십육 초. 십 점 사 킬로미터 지점. 이제 평지 달립니다. 달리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나무가 울창했어요. 공기도 상쾌하고 시원합니다. 십일 킬로미터 오 분 오십구 초. 십이 킬로미터 오 분 십이 초. 십삼 킬로미터 오 분 십육 초. 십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삼 초. 그늘에서 달리면 시원하고 햇살에서 달리면 부담스럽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오 분 이십구 초. 십육 킬로미터 오 분 삼십사 초. 반얀트리 공사 현장 지납니다. 십칠 킬로미터 오 분 삼십이 초. 햇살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십팔 킬로미터 오 분 구 초.
연활이 지납니다. 십구 킬로미터 오 분 사십 초. 아, 힘듭니다. 여기서 멈춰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를 채우고 수도갈까. 아, 힘들어. 대변항 진입합니다. 하, 하, 하. 대변항입니다. 야, 이 햇살 봐라. 여기서도 무리하게 달리면 몸에 고장날 것 같습니다. 키로에서 멈춰야겠습니다. 자, 바나나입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가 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사 분 오십사 초. 저 편의점 앞에서 멈추겠습니다. 하, 한 시간 오십삼 분 사십 초 생수를 먹겠습니다. 아, 시원해라. 하, 하, 비씨에 먹겠습니다. 오늘 훈련거리는 이십 킬로미터 더 달릴 수도 있겠죠. 더 달리게 되면 지금 햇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여기서 제가 몸 상태가 오십 퍼센트 수준도 안 되는데 억지로 달려갖고 몸을 더 악화시키는 것보다는 이십 킬로미터에서 멈췄습니다. 만약에 한 시간 더 일찍 왔으면 일구항까지 갔을 겁니다. 저희 화장실에 있네요. 씻고 와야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팔 분입니다. 햇살이 뜨겁습니다. 저희 버스가 옵니다. 우리 아파트까지 가는 버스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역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칠 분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센텀파크입니다. 다음은 센텀 초등
아홉 시 이십삼 분입니다. 저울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샤워하고 나왔습니다. 아침 식사는요, 바깥에 뭐 돼지국밥을 먹고 이러면 좋겠지만 영상 올릴 게 두 개가 있거든요. 영상 두 개 올리는데 열 시간 이상 걸립니다. 집에서 추어탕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냉동실에 보관한 밥을 넣고요. 밥이 얼음입니다. 차갑습니다. 건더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는 황태포입니다. 황태포를 가위로 잘라서 넣겠습니다. 황태포를 제법 많이 넣었습니다. 제가 마늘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늘도 넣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식사하겠습니다.